네, 안녕하세요. 해피라이프 공명입니다. 네, 어제 날씨는 조금 흐렸던 것 같은데 오늘 목요일 날씨는 굉장히 좀 햇살이 많이 비추는 조금 상쾌한 느낌이 드는 목요일입니다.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미국의 주가 지수 상위 100개 기업의 어떤 그 주가 지수를 기초 자산으로 하는 나스닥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홍콩의 나스닥 같은 지수 선물이 있어서 소개를 드립니다. 바로 이제 여러분들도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텐데요. 바로 항셍 지수 선물입니다. 이 항셍 지수라는 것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면, 마찬가지로 미국의 나스닥 거래소가 있는 것처럼 홍콩에도 홍콩 증권 거래소인 HKSE가 있습니다. 이 증권 거래소에서 마찬가지로 상장이 된 상위 50개 경쟁력 있는 그런 기업들의 시가총액을 이 산출한 나타낸 그 시가총액 가치가 있잖아요. 그 주가 지수를 기초 자산으로 하는 선물을 이제 항셍 지수 선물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 홍콩 항셍 지수에 포함된 이제 상위 50개 종목은 이제 그 증권 시장의 한 70% 이상을 차지하는 아주 주도적이고 규모가 큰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이 시장의 이 지수 선물의 특징은, 가장 특징적인 것은 큰 변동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변동성을 조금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제가 차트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. 항셍 홍콩 지수입니다. 보시면은 지금 이 한 번에 내림폭이나 오름폭의 이 강도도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도 굉장히 조금 특별하게도 강한 변동폭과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고요. 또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한 번에도 큰 움직임이 나오기도 하고, 추세가 발생했을 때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아주 시원시원하게 가는 경향도 있습니다. 이런 것들 보시면 물론 시장에는 횡보하는 구간도 있습니다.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도 있지만 그에 반해서 추세가 한번 시작이 되면 방향성이 굉장히 강하고 또 크게 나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조금 시장이 어떻게 보면 좀 다이나믹하다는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좀 강한 변동성과 좀 크게 움직이는 것들을 좋아하시는 그런 것들이 잘 맞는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보면 좀 더 선호하는 시장이 되겠습니다. 원래는 우리가 배웠던 crude oil이나 이제 나스닥 같은 CME 선물들이 굉장히 변동성이 큰 종목들이었는데 이 항셍 지수가 어떻게 보면 그 종목들에게도 과 비교했을 때도 뒤떨어지지 않는, 오히려 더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어서 그런 상품을 찾는 투자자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. 특히 우리나라 트레이더들도 점점 많이들 거래하시는 것 같고요. 저희 회원분들도 홍콩 지수 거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늘어나고 있고, 또 그만큼 또 수익도 높은 수익률을 많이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한 번에 큰 폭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어쨌든 기법 확률이 높고 또 수익비가 좋은 기법을 사용하게 되면은 굉장히 큰 수익을 또 단시간에 낼 수도 있는 매력적인 시장이 되겠습니다. 상품 기호로는 HSI가 되겠고요. 차트에서 한 번씩 찾아보세요. 그리고 틱 가치는 이제 우리가 한 틱이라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감이 잡히시죠? 그 호가창에서 한 틱 올라갈 때 그 가치가 한 틱당 홍콩 달러로 50 홍콩 달러가 되겠고, 한화로는 약 7,600원 정도 됩니다. 7,500원, 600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 거래 시간이 조금 특이해요. 거래 시간이 이제 세 부분으로 좀 나뉘어져 있는데, 한국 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오전 10시 15분에서 이제 오후 1시까지, 그리고 오후 2시 30분에서 5시 30분까지, 그 다음에 저녁에 6시 15분부터 자정을 넘어선 45분까지, 12시 45분까지 진행이 됩니다. 근데 조금 특징적인 거는 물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지만 항생지수 선물 같은 경우는 이 세 부분의 타임별로 그 개장이 되는 시간에 개장이 되자마자 굉장히 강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도 보면은 이 하락세가 진행되던 바로 이 시작 포인트 자체의 시간대가 6시 딱 15분 개장을 알리는, 개장이 되자마자 폭락을 한 거거든요. 이렇게 개장 시간에 강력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때가 많다. 그리고 이건 이제 가장 처음 열리는 아침 오전장이죠. 오전장이 열리자마자 상승 추세가 시작이 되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서, 그리고 또 굉장히 또 시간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. 그래서 굉장히 단시간에 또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시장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특히 우리 회원분들은 공부를 마치시고 나면은 이제 항생에 도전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되시지 않을까 싶고요. 또 단기간에 또 수익을 쌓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물론 이 종목마다 또 특징이 있고 또 거래하는 방식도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연습을 하시는 건 말씀 안 드려도 당연히 이제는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겠죠. 그래서 지금 이제 CME 크루드오일 나스닥 지수 그리고 홍콩 항생 지수까지 소개를 드렸고, 또 계속해서 다음 시간에도 우리가 조금 익숙히 들어볼 수 있고 또 한 번쯤 도전해 볼 수 있는 좋은 시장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한 번씩 살펴보시고 공부해 보시면서 나와 좀 잘 맞는 시장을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해피라이프 공명이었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